자, 그러면서 우리는 사랑의 진실을 알아야 될 때가 왔어요. 사랑이 무엇일까요? 동물에게도 사랑이 있어요. 근데 인간만큼 영혼이 사랑하는 사랑의 그 개념은 몰라요. 육의 개념에 느끼는 사랑을 알아요. 감정적인 사랑을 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진실은 무엇일까요? 사랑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사랑은 내 욕심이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육생살이, 육생시대, 선천시대는 내 욕심이 발동해 사랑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나가 필요한 것을 네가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그것을 구하고자 또 너에게 그 에너지를 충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감정이 싹 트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은 육생살이 육생시대 그 동굴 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극도로 이기적인 것이에요. 나밖에 모르는 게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 때문에 그 생성이 되는 게 무엇일까요? 질투라는 것이죠. 질투로 인해 또 생성이 되는 게 집착이라는 것이에요. 인간이 인간에게 집착한다는 것보다 무서운 게 없어요. 최고로 못난 것들인 것이지. 집착을 안 한다고 하면서 집착하고, 나는 질투를 안 한다고 하면서 질투를 해. 그게 알게 모르게 몸에 배어져 있어. 본인 스스로가 그걸 알고 자기의 모순을 깨우친다면 그는 이미 성자인데 몰라. 그렇게 여러 방면으로 애들로 표현하고 왼쪽으로도 찍어주고 오른쪽으로도 쑤셔주고 우에서도 꽂고 옆에서도 찔러주는데도 몰라. 나는 안 그런 것 같다라고 하지만 어느 상황이 딱 벌어지면 딱 나타나.
그게 사랑의 굴레에서 벗어나질 못했어요. 내 이기적인 욕심에서 벗어나질 못했어요. 그러면 사랑의 진실은 뭘까요? 내 거를 만들기 위한 것에 있을까요? 나밖에 모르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것에 있을까요? 너를 구속시키기 위한 것에 있을까요? 내 손아귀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기 위한 것에 있을까요? 우리, 내가 여기서 또 우리라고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민족은 우리로 살아가야 돼. 나를 위한 게 없어. 모두를 위한 거야. 내가 너를 사랑해서 너를 통해 나의 부족한 에너지를 충전시켰다면, 충전시켜 둘이가 하나 되어 나간다면 우리는 my, 나라는 개념이 없어요. 우리라는 개념이 있는 것이죠. 왜? 이 에너지를 가지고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찾아오는 모든 이들에게 이 에너지를 충전시켜줘야 한다는 것이에요. 왜? 가야 할 곳이 있으니까. 내가 그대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충전을 해준다고 해서 그대에게 나는 에너지 충전을 받지 못하는 것일까? 아니요. 알게 모르게 나에게 없는, 나에게 부족한 에너지는 그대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벌써 우리는 그걸 주고받아요. 그게 선순환의 개념이라는 것이죠. 물질을 내가 좀 더 가져갖고 너를 도와주는 것 같지만 실상을 돈을 주면서 내가 갖고 있지 않는 너의 에너지를 돈으로 내가 사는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돈이라는, 물질이라는 이 개념은 너와 나를 소통시키기 위한 하나의 개념으로 묶어서 돌고 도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방편으로 주어진 것이죠. 사랑의 진실. 사랑은 물과 빛의 결정체예요. 왜 사랑이 물과 빛의 결정체인가? 육의 생명체, 모든 살아있는 육의 생명체는 물과 빛의 결정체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 천기의 원소 인기가 없이 지기의 세포, 인육, 그 육생만으로 살아가는 모든 동물들도 사랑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사랑의 기원, 그 기운의 뿌리는 육의 생명체는 천기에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기에 있어요. 그 뿌리가 없다라는 얘기죠. 사랑을 한다 하나 그 깊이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종족 번식을 위한 사랑이 전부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때가 되면 그들은 교미를 하기 위해 짝짓기를 시작을 하는 것이에요. 물론 하나의 그 단체 생활을 하는 그러한 동물도 있기는 하지만 그것은 그 동물의 집단인 것이지 하나의 크게 사회를 형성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감정, 본능, 거기에 의지해 죽음은 끝이고 없어. 새로운 생명체가 나타날 뿐이야. 육의 DNA는 같이, 육의 DNA. 그렇지만 인기가 없는 이상에 육의 DNA만 갖기 때문에 육만 쫓아가는 거예요. 인간의 사랑은 천기의 원소 인기는 하늘의 뿌리가 있어요. 하늘의 뿌리를 두고 지기에서 인육을 쓰고 사랑을 해요. 그 사랑의 근본은 하늘에 있는 것이죠. 그건 진실을 밝히는 것이죠. 그 진실이란 너와 나의 업을 사하기 위한 일련의 행위다. 사랑은 업사함의 행위다. 탁해져 분리되어 있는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 그래서 이 삼라만상 지구에서 살아가는 인간은 탁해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왜? 탁해져 분리된 인기가 이 탁한 물질에서 생성이 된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육의 생명체를 순환시키기 위해, 생성시키기 위해 하늘에서는 비가 내려요. 삼라만상에서 가장 신기한 게 무엇이냐? 물이라는 자체예요. 왜 물이 집중된 곳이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태양계 안에만 거의 집중이 되고, 태양계 안에서도 왜 지구에만 집중이 되어 있냐? 왜 여기에만 우수한 인격체들이 이렇게 살아가느냐? 이게 신비한 것이죠. 이것을 또 얘기하려면 신화적인 차원밖에 안 되니까 이 정도에서 넘어갑시다. 사랑의 진실.
이거는 삶의 진실이에요. 삶의 진실을 모르면 사랑의 진실이 무엇인지 몰라. 삶의 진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고 살아가는 이들이 인류의 인간이 출현한 이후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몇 명이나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고 살아가는 이가 있었을까요? 몇 명이나 될까요? 딱 한 분 있어요. 누굴까요? 큰 소리로. 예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자기의 인간의 논리, 자기 생각에 빠져갖고 자기만의 차원, 자기만의 왕국을 보이지 않는 저승에 그려놓고 그 옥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어요. 그러면 빗물질 차원 그 옥에 자기만의 왕국을 만들어 살아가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단 한 가지. 내가 살아가면서 내 생각적 자원, 지식적 자원, 뇌에서 그 동굴에서 빠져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저승이라는 동굴에서 자기만의 왕국을 그려놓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벗어 던진다면 진정 대자연의 품속으로 들어가는데, 품속으로 들어올라는데 자기만의 왕국이 그려져 있어. 천지대자연은 이렇게 팔 벌리고 내 자식들아 빨리 오거라. 내 품은 여기에 있느니라 라고 했는데, 생전에 집착이, 생각이, 지식이 그 동굴에서 나의 삶의 집착을 만들어 놓은 결과 죽어서도 빗물질 차원의 그런 하나의 캐를 만들어 놨으니 천지대자연의 품으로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천지대자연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했다는 것은 삶의 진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몰랐기 때문에 벌어진 일련의 상황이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삶의 진실을 아십니까? 어떻게 살아야 하는 줄 아십니까? 왜 둘이 만나기 위해 사랑을 하는데 왜 맨 처음에는 사랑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 왜 싸울까요? 지지고 볶고. 어떤 이들은 그래요. 78평생, 80평생 부부지간에 싸움 한번 안 하고 살아가면 그게 어찌 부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냉철히 보면 틀린 소리도 아니에요. 싸움은 부닥침입니다. 서로가 서로 간에 자기의 모순을 내비쳤기 때문에 부닥쳐 일어나는 일련의 현상이다. 너와 부닥치지 않으려면 내 안의 모순부터 잡아나가야 하는데, 내 안의 모순을 잡기도 전에 비춰지는 너의 모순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참견 간섭을 해대니 충돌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부닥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싸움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한번 부닥치고 나면 우리는 반드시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그만한 이유와 원인이 있다. 그래서 그걸 밝혀내야 하는 것인데, 과연 그때마다 자기의 모순을 밝혀낸 이가 있을까요? 그걸 밝혀내라고 부닥친 싸우는 것이죠. 근데 그걸 밝혀내지 못하기 때문에 한번 싸우지 않으면 대체적으로 안 싸우는데, 한번 말다툼이 일어나 싸우기 시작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농도가 진해진다라는 것이죠. 왜 싸워야 하는지를 몰라요. 진화 발전을 위한 그대의 모순이 무엇이라는 걸 밝혀내기 위해 싸움이라는 방편을 줬는데 그것을 깨우치지 못하니 부부지간은 나중에는 원수가 되는 것이죠. 원수, 왼수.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왜? 선을 넘었다는 얘기죠. 도가 지났다는 얘기죠. 부인은 운용의 주체요. 신랑은 활동의 주체라. 활동의 주체는 운용의 주체의 에너지를 충전할 때만이 그 행위를 다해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나갈 수 있어요. 음과 양의 조화. 이 조화의 에너지를 충전시켜 줘야 하는 게 음의 기운 운용의 주체라는 얘기죠. 그 활동의 주체는 나가서 활동해야 하는 만큼의 등치도 크고 힘도 세고 주먹도 세고 온갖 투기판, 투전판, 싸움판, 스포츠, 피 흘리고 뭐 하는 건 활동의 주체가 다 하고 있어요. 어떤 이들은 그러더라고. 자기는 뭐 연예인으로 딱 살아왔는데 어떤 격투기 편에 딱 들어갔고 한번 코피 터져 얻어맞고 눈탱이가 밤탱이 되고 나와서 한다는 소리가 이제야 남자가 된 것 같다는 소리를 하죠. 그렇게 맞아야 남자가 된 것으로 착각을 해버려.
자기가 좋아서 한다면 누가 뭐라겠어. 절대 그래서는 자기의 삶 찾지 못해. 진실을 찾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사랑은 미로라고 그러지. 사랑의 미로. 내 욕심을 갖고 사랑을 찾아 들어가면 사랑은 미로가 되는 거야. 찾을 수 없는 거야. 왜 내 욕심만 가지고 그 사랑을 하러 들어가? 또 어떤 이들은 그래. 그러면 나는 너를 위해 살아갈게. 네가 원하는 거 내가 다 해줄게. 그것도 내 욕심이야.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도 그것도 내 욕심이라고. 너를 내 뜻대로 해보려 하기 때문에 너한테 점수 따기 위해 뭐해? 네가 원하는 걸 다 해줄게. 그건 너를 위한 게 아니고 결론은 나를 위한 것이걸라. 원론적인 걸로 들어가 봐. 근론적인 걸로. 진짜 사랑은 그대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끔 놔두는 것이고, 또 그대가 할 수 있고 또 하겠다면 그 에너지를 더 북받쳐 그 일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야. 가장 중요한 건 참견간섭을 안 하는 것이지. 인간이 인연을 만나 침묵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참견간섭한다는 것이지. 입을 뗀다는 것이에요. 입을 한번 떼면 귀로 들어 뇌로 통해 인계에 남았다면 이거는 지워지기가 힘들어요. 입 떼지 마라. 입 떼지 마라. 어떤 이들은 그래요. 뭐 활시에서 날아가는 화살은 잡지 못한다. 엎질러진 물은 담지 못한다. 기타 등등의 말은 많이 하는데 이것은 무엇을 깨우쳐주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냐. 함부로 말하지 마라. 화도 함부로 내지 마라. 화가 왜 나, 화가. 내 뜻대로 안 되니까 화가 나는 거 아니야. 상대방은 그걸 받아 먹어. 지금 여기서 어떠한 표현은 안 하지만 일단 그대에 대한 상태를 알고 있다라는 얘기지. 그대가 어떤 말을 쏟아 부었으면 그건 이제는 주워 담지를 못해. 그 상대방의 뇌 뒤에 담아져 있어. 사랑할 수 없는 것이고 나중에는 다툼의 원인이 되는 것이.